첫째 항은 2고요. 여기 관계가 나와 있는데 an 플러스 1 항은 an 항에다가 2를 더하면 나온대요. 이거 무슨 수열이냐면 등차 수열이고 여기에 더해지는 값이 뭐야? 공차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이 뭐냐면 ak의 ak 플러스 1이라고 나와 있어. 그럼 우리는 an을 찾아야 돼요. 근데 다 나온 거야. 첫째 항은 2라고 알려줬는데 여기서 공차를 d라고 하면 그것도 2라고 알려준 거죠. 그럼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an은 첫째 항에다가 n-1에다 곱하기 2를 해주면 돼요. 그럼 얘가 an은 2n 마이너스 2니까 없어져서 얘만 남잖아. 그지? 간단해. 간단하게 나왔고 그다음 요거 정리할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을 정리해보면 시그마 k는 1항부터 어디까지? n항까지 더할 거잖아. 근데 둘이 이렇게 곱해져 있는 형태는 부분분수라고 배웠지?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A 곱하기 b분의 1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b-a분의 1에다가 앞에 거 분의 1, a분의 1 마이너스 그 다음 뒤에 거 분의 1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했어. 그럼 여기 AK 자리에 뭐 들어가면 돼? 2n인데 n 자리에 k만 넣어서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AK는 2k예요. 2k. 이거분의 1이고, 자, 곱하기 여기에서 b 역할하는 게 뭐야? k 플러스 1이야. k 자리에 k 플러스 1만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2 곱하기 k 플러스 1 이렇게 나오지. 됐지? 그럼 이거 정리해보면 이 상수 있지? 거슬럭거리는 상수는 앞으로 빼세요. 얘네들이 곱하면 4분의 1이잖아. 그럼 4분의 1로 묶어내면 얘가 이렇게 묶여요. k는 1, n항까지 k의 k 플러스 1 요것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뒤에서 앞에 거 빼면 k 플러스 1에서 k 빼니까 1이죠. 그럼 상관없어. 신경 쓰지 말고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4분의 1 곱하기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앞에 거 분의 1, k분의 1 마이너스 그 다음 뒤에 거 분의 1, k 플러스 1분의 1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어떻게? 부분분수 문제는 다시 풀어 헤치는 거야. 합의 기호를 쓰지 않고 4분의 1 그대로 놓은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1부터 집어넣는 거죠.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시그마는 뭐로 바뀌어요? 더하기로 바뀌는 거지. 더하기 2 집어넣으면 2분의 1 더 마이너스에 3분의 1. 그 다음 더하기 더 안 해봐도 돼. 쭉쭉쭉쭉 연속적으로 나와요. 나와서 자, 여기서 n까지 가야 되잖아. 그럼 n을 여기다 마지막에 집어넣으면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 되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지워지잖아. 이렇게 쭉쭉쭉쭉 지워져서 대칭으로 1과 얘가 살아남았어.
자, 그럼 봅시다. 4분의 1에다가 1 마이너스에 n 플러스 1분의 1이 남았는데 보기에 지금 없잖아. 이거 통분해야 돼요. 통분하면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1 이렇게 통분 가능하고요. 하나로 합쳐서 쓰면 4분의 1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뭐 나왔어요? 여기 1 빠지면서 위에 n 남잖아. n. 됐죠? 그럼 따라서 뭐가 나와? 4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n 이렇게 나오면서 4번이 되는 거죠.